반갑습니다. 일삼튜브입니다. 엊그제랑 어제 비가 오기 시작하면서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찬바람이 불면은 어김없이 찾아오는 어종 도다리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지인들이나 낚시 좀 조항을 물어보니까 아직까지 낱마리 수준이라고는 하긴 합니다만 낚시방 가서 사장님한테 정확하게 물어보고 오늘 출조지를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지렁이 네 개만 주세요.
지렁이 네 개.
네.
네.
어머니 요즘에 도다리 나와요?
도다리.
네.
도다리 많이는 안 나와도 드문드문 나오는 거가.
네. 어디 구룡포 쪽에?
예, 그런, 글로 멀리 가는 거가. 근데 좀 이래, 고기가 요즘에 보면 좀, 좀 해.
음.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한번 올라가 봅시다. 아우, 날씨 좋다. 오늘은 낚시방 사장님의 의견을 듣고 구룡포항으로 찾아왔어요. 오늘 제가 서 있는 곳은 구룡포 남방파제, 흰등대 방파제라고도 하는데, 전방에 보이는 빨간 등대는 구룡포 북방파제, 구룡포 방파제는 북방파제와 남방파제 두 개로 나뉘어져 있고요. 좌측은 지금 여기 차낚하는 곳, 생활낚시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차 대놓고 원투 하셔도 되고 루어도 되고 보통 찌낚시나 민장대를 많이 하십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벌써 조사님들 많이 나와 계시네요. 한 분, 저 한쪽에 텐트 두 팀, 한 세 팀 정도 나와 계시네요. 구룡포 흰등대 남방파제에서 자리 잡고 오늘 하루 재밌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해줄 채비는 천평 이 단 채비고요. 삼십 호 스나이퍼 뽕돌, 목줄 카본 삼 호에 진우 삼 홀 바늘을 선택해 줬습니다. 지렁이를 두 가지 방법으로 깨줄 건데, 한쪽은 머리 깨기 두 마리 정도 해줄 거고요. 지렁이 이빨 제일 딱딱한 부분을 바늘 넣어서 한 마리 이렇게 걸어주고요. 나머지 하나는 지렁이 이빨 부분에 넣어서 쭉쭉, 뭐 활성도가 어떤지 모르기 때문에 다른 한쪽은 머리 부분을 피해서 허리 부분으로 바늘을 이렇게 한번 넣어주고요. 그리고 중간 부분에 U자 형식으로 이렇게 꼽아줄 겁니다. 오케이, 배 지나가는 길목에 정확하게 떨어졌어요. 짧게 던져 봐 줄게요.
댓글 보니까 뭐 수온 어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제가 가지고 다니는 어플은 딱 네 가지입니다. 바나나엑스라는 어플, 실시간 바다 상황을 볼 수 있는 어플이고요. 요거는 뭐 물때와 날씨 다 갖고 계실 걸로 아는데, 동해권은 사실 물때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색이랑 파도 수온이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하는 용도로 보고 있고, 그 어플은 윈디, 이 바람 풍속 보는 거거든요. 오늘 구룡포로 돼 있는데, 구룡포는 오늘 동해권은 약간 뒷바람에 맞바람에 중구난방으로 부는 바람이네요. 마지막에 수온 보는 어플, 경북 바다 환경정보라는 어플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관측이랑 방사능 검사 정보가 있는데, 실시간 수온 관측 보시면은 딱 동해권만 나옵니다. 죽변에서부터 감포까지. 오늘 구룡포항, 구룡포항은 하정 십칠 도네요. 요거는 표층 수온이고, 바닥 수온은 오늘 되게 차가운 것 같아요. 다른 좋은 어플들도 많이 있는데 저는 딱 네 가지, 씨씨티비를 볼 수 있는 바나나엑스, 그리고 물때 파악할 때 보는 물때와 날씨, 그리고 바람 파악할 때 보는 윈디, 수온 파악할 때 보는 경북바다 환경정보, 이게 네 가지 어플만 가지고 출조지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 분에 한 번씩 바닥을 끌어주면은 잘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낮에 너무 뜨거워. 어, 다들 어서 와요. 와, 성대 크기 봐. 삼십, 삼십. 오늘 대상은 아니기 때문에 인사 한번 시키고 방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룡포항 시그니처 어종이 성대인데 성대 사이즈가 한 삼십 센티미터 되네. 엄청 크네요.
구룡포 <laughs> 시그니처 좀 성대. 네, 이거는 방생해 줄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 옆에 분 한 마리 잡으셨거든요. 빨리 구경 가봅시다. 와, 크다. 보자. 아, 돌가자미네. 한 사십 되겠다, 그죠?
한 사십.
아, 좋다. 돌가자미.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laughs>